요거 쓸 때는 수직보다도 살짝 기울게 쓰시는 거예요. 예. 이자가 생각보다 어렵습니다. 생각보다 어렵다. 이 좋을 양자인데 좋게 쓰기가 어렵다. 뭐 어질 양, 좋을 양 다 되는 거예요. 자, 중심 이렇게 잡아 놓으시고, 자, 이건 뭐 중심 뭐 여기만 맞추면 될 거 아니에요. 자, 점을 크게 찍으세요. 점을 점이 크게 찍는 게 좋아요. 이런 거 그 우리가 글씨를 보면 그래서 사람의 그 인품까지도 우리가 유출할 수가 있어요. 자, 좀 더 바짝 붙여서 살짝 기울게 내려간다고 그랬죠? 수직이 아닙니다. 그러면 항상 가로 획이 많이 나올 때는 위와 아래 간격을 일정하게 하는 게 포인트예요. 자, 여기서 이제 이자 쓸 때 포인트를 하나 말씀드릴게요. 자, 이 여기서 나오는 이 길이에요. 자, 그럼 여기다가 선을 딱 그어보세요. 이거와 이거만 맞추시면 돼요. 일 대일로. 자, 여기서 시작해서 이만큼 왔죠? 살짝 멈추고 생각하는 거예요. 얼마큼 가야 되는지. 요만큼만 더 가면 되네. 짧거나 길면 안 돼요. 딱 그만큼만 하시는 게 좋아요. 그랬을 때 좀 안정적으로 쓸 수가 있다. 좀 더 여기서 이렇게 옆으로 들어가도 되고 서로 크로스해서 이렇게 나오셔도 되고. 그러면은 훨씬 더 짠짠하게 쓸 수 있는 모양이 됐죠. 예. 이게 그 특히 이제 이렇게 행서 같은 거 이런 게 쓸 때, 예, 우리가 이제 그 그림 그리거나 글씨 쓰거나 할 때 누가 했다고 이렇게 자기 이름 쓰잖아요. 낙관이란 거 쓰고 이런 행위들 하잖아요. 화제도 쓰고.